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금호동 벽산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오늘은 강북구에 위치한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은 지난 이천십일 년에 준공한 천삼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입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학군에서도 전혀 손색이 없고요. 전철 우이 신설라인 솔샘역 역세권, 그리고 광화문, 종로, 동대문 등 서울 도심 주요 업무지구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 등 최상급의 입지입니다. 따라서 가격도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는 대부분 평형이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시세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실거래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서울에서 재건축 기대단지로 가장 유명한 대치동 은마아파트와 잠실 주공 오 단지에 대한 비교 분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오이 신설라인 솔샘역이고요. 오른쪽은 삼양사거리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 밑에는 전철 사 호선 미아사거리역입니다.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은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솔샘역 역세권이고요. 전철 사 호선 미아사거리역도 버스를 한번 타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이렇게 인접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북한산이 이렇게 가까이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환경도 쾌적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 연월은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십 년차 구축이고요. 단지 규모를 보면 총 이십사 개 동 천삼백칠십 세대에 적지 않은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는 기타 임대가 이백삼십사 세대 포함된 그런 규모입니다. 층수는 칠 층에서 이십삼 층까지 이렇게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이십오 평에서 사십사 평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이십삼 퍼센트, 건폐율은 십구 퍼센트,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구 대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이루어졌고 건설사는 두산건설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평형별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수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백팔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가장 많은 칠백이십칠 세대, 그리고 백십사 제곱미터는 백이십삼 세대입니다. 여기에 공공임대 이백삼십사 세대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는 천삼백칠십 세대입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면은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는 침실 세 개와 화장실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사십사 평은 침실 네 개와 화장실 두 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대략적인 월 관리비를 보면 오십구 제곱미터는 십삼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구만 원, 그리고 백십사 제곱미터는 이십육만 원 정도의 월 관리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지난 일 년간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십구 제곱미터인데요. 이십오 평, 이십육 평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백팔십육 세대입니다. 금년 들어오면서 일월에 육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얼마 전 팔월에는 칠억 삼천오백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칠억 칠천만 원 내외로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가는 오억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지난 일 년 동안의 가격 등락을 보면은 약 일억 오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삼십삼 평, 삼십사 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에서 가장 많은 칠백이십칠 세대입니다. 금년 일월에 칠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지난 칠월에는 팔억 원대 진입, 그리고 얼마 전 시월 십칠일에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삼십 평대 현재 호가는 구억 원 수준, 그리고 전세가는 칠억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이억 삼천만 원이 오르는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백십사 제곱미터 사십사 평 보시겠습니다. 백이십삼 세대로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거래가 많은 편은 아닌데요. 지난 이월에 팔억 이천오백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사월부터 현재까지는 거래가 끊긴 것으로 그렇게 보이네요. 하지만 현재 호가는 십일억 원 수준에 아주 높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가는 칠억 오천만 원 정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지난 일 년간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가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분위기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 주변 단지들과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십구 제곱미터인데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십사 평에서 이십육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에스케이 북한산시티 이십사 평입니다. 지난 유월에 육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칠월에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최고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의 가격 등락을 보면은 약 일억 팔천만 원이 상승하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미아 삼각산아이원 이십사 평 보시겠습니다. 지난 칠월까지는 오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구월에 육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시월 십이일에는 육억 삼천오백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는 육억 육천만 원 수준에 올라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의 가격 등락을 보면은 약 일억 칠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미아 동부센트레빌 이십사 평입니다. 지난 유월에 칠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시월 십이일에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현재 호가는 팔억 육천만 원 내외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에 약 이억 원이 오르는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 대략적으로 삼십일 평에서 삼십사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 팔십사 제곱미터는 마찬가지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에스케이 북한산시티 삼십삼 평입니다. 금년 상반기까지는 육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지난 칠월에 칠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두 달 뒤 구월에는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호가는 칠억 팔천만 원 내외로 올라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의 가격 등락을 보면은 약 일억 칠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삼각산아이원 삼십일 평 보시겠습니다. 지난 유월에 칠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얼마 전 시월 십칠일에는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현재 호가는 최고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이억 이천만 원이 상승하는 큰 폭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미아 동부센트레빌 삼십일 평입니다. 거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요. 지난 칠월에 구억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호가는 십억 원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 주변 단지들의 지난 일 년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비교한 모든 단지들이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년 초에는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과 코로나 사태가 맞물리면서 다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지난 유월부터는 모든 단지들이 회복세를 보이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노란색 부분이 신고가인데요. 지난 칠월부터 시월까지 모든 단지가 일제히 최고가를 기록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월부터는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안정화 정책 등으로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당분간은 이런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에 준공을 해서 현재 십 년차 구축단지이고요. 총 이십사 개 동 천삼백칠십 세대의 적지 않은 단지 규모입니다. 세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은 우이 신설라인 솔샘역 역세권이고요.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내부순환로, 북부간선도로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번째 학군인데요. 단지 주변에 미양초등학교, 삼각산 중고등학교, 그리고 영훈고등학교 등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아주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는 미양초등학교 배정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광화문, 종로, 강남 등 도심 업무지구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의 입지이고요. 여섯 번째는 대형 쇼핑몰, 재래시장, 병원, 학원, 문화시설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이런 단지입니다. 일곱 번째는 북한산과 북서울 꿈의 숲이 인접해 있고 단지 내 아름다운 조경 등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여덟 번째는 피트니스 센터, 독서실, 필라테스, 골프 연습장 등 단지 내 커뮤니티가 아주 발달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미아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 그리고 미아 뉴타운 개발 완성 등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 및 시너지도 기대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은 준공 십 년차 구축이지만은 천삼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이고요. 역세권, 학세권, 그리고 주요 업무단지 직주근접 등 입지 좋은 단지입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대부분 평형이 신고가를 경신하는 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분간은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안정화 정책 등으로 거래가 위축되면서 예전처럼 큰 폭의 상승세는 기대하기 힘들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러나 미아두산위브트레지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어느 정도는 꾸준한 우상향 곡선이 예상되는데요. 왜냐하면 좋은 입지와 더불어서 아직까지 주력 평형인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 가격이 구억 원 이하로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정부의 대출 규제 등을 피할 수 있고요. 또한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 등으로 앞으로도 수요세는 꾸준히 유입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마 단기적으로 소폭의 등락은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보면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하지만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매우 혼란스러운데요. 이런 때일수록 성급한 결정보다는 차분하고 신중하게 대응하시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유명한 대치동 은마아파트와 잠실 주공 오 단지에 대해서 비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